안녕하세요, 미스테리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미스테리 괴생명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빅풋. 이름의 뜻은 빅풋, 말 그대로 번역하면 왕발. 개척시대부터 목격담이 있는 전통 있는 cryptid로 미국 내에서는 역사가 오래된 괴물입니다. 분파가 나누어져 있는 것도 특징인데, 하나는 로키 산맥의 분파, 다른 하나는 플로리다에 고립된 분파입니다. 로키 산맥의 분파는 사스쿼치라고도 불리며 조용하고 겁과 수줍음이 많아서 인간과 잘 접촉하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친척인 예티들과 비슷합니다. 발자국은 엄청 많이 발견되는데 그것뿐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워싱턴 디씨에서 빅풋이 집 근처를 어슬렁거린다는 신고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주소나 이름을 안 묻는데 중간중간 끊긴 부분이 있는 걸로 보아 편집된 것으로도 보이지만 완전한 영상이 존재하지 않아 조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밤중에 홀로 야영하다가 무언가가 다가왔다는 경험담도 있기는 합니다. 두 번째, 스페인 괴생명체. 스페인 어느 해변에서 발견된 괴생명체입니다. 이 괴생명체는 오 미터에 달하는 긴 몸집에 은빛으로 빛나는 몸통과 커다란 꼬리, 지느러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이 생명체에 대해 부패가 심한 상태라 무엇인지 알 수 없다며 하지만 뼈의 형태로는 갈치에 가깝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체를 알기 위해서는 유전자 검사를 해야 하는데 비용이 비싸 투자할 사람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일본의 괴생명체. 사람 또는 인어와 비슷하게 생긴 괴생명체가 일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남극해에서 주로 나타나며 몸집이 무려 이십에서 삼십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몸통은 새하얗고 머리는 입이 달린 사람 형상을 하고 있지만 눈과 입은 퇴화되어 사라지고 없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존재가 확인되지 않은 바다 괴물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마삥과리. 아마존에서 생활한다고 알려진 괴생물체입니다. 빛을 싫어해 낮에는 동굴에서 생활하다가 밤이 되면 나와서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엄청난 악취를 풍기며 난폭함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 사람을 보면 무조건 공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몬탁괴물. 미스테리 생명체 중 자주 등장하는 몬탁괴물입니다. 이 괴생명체는 너구리가 죽어 물에서 불은 모습이 아니냐는 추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뉴욕에서도 발견되었으며 몸 길이는 약 팔십 센티미터로 역시 물에서 불은 모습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이 생명체가 무엇인지 정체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레이크. 키 백팔십이 넘는 장신에 기형적으로 구부러진 허리, 야생동물처럼 빛나는 눈을 가졌으며 흡사 인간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천삼 년 미국 북동부에 처음 발견되었으며 이 생명체를 목격한 사람들이 점차 많아졌습니다. 주로 산속에서 발견되는 이 생명체는 성격이 매우 난폭하며 조용히 집에 침입하여 자고 있는 사람을 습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세계에서 괴생명체를 목격했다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괴생명체들은 정말 존재할까? 목격자들은 있지만 정확한 팩트와 증거가 없어서 아직까지 미스테리로 남고 있습니다. 오늘 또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흥미로운 미스테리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